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성TV 김성도입니다. 늦가을 쌀쌀한 바람이 백운산 자락에서 불어왔지만 용궁사를 찾은 많은 신도들과 주민들은 모처럼 흥겨운 음악에 젖어 어깨가 들썩였는데요. 이날 산사음악회에서 박서진 외 많은 가수들이 함께 했는데요. 영종도 백운산 산사음악회 소식 궁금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인천 중구 영종도 백운산 자락에 자리 잡은 천년고찰 용궁사에서는 지난 21일 자비나눔 산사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용궁사를 찾은 주민들은 산사의 늦가을 정취 속에서 음악을 통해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힐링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용궁사에서는 지난 2015년부터 매년 산사음악회를 개최해 왔지만 지난해에는 코로나19로 인해 열리지 못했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난 1일부터 단계적 일상회복 단계로 접어들어 백신 접종 완료자들을 대상으로 이번 음악회를 개최하게 되었다는데요. 이번 산사음악회는 김명석 BBS 불교방송 아나운서의 사회로 많은 가수들이 출연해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선보였습니다. 20년 전 영종도 갈매기 노래로 데뷔해 영종도와 인연이 많은 금잔디와 사랑은 맵고 짜고를 부른 진혜심, 미스트롯 출신 가수 신나라, 4인조 밴드 블루스4, 영종도의 팬이 많은 신우정씨가 관객들을 즐겁게 했으며 또 노래하는 시인 노현서, 불후의 명곡에 출연해 높은 가창력을 보여준 장구의 신 박서진, 회령포 가수 은정, 배우이자 가수 이정성, 퓨전 국악팀 N 풍류 등이 출연해 흥겨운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특히 장구 치며 노래하는 장구의 신 박서진의 공연을 보기 위해 노란색 옷을 맞춰 입은 아줌마 부대 답별님들이 용궁사 경내를 둘러싸 노란 단풍으로 물든 산사를 연출하기도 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박서진 가수는 공연에 들어서면서 트로트 황제 나훈아님의 원곡 박서진 가수 리메이크곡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을 들려주면서 산사를 꽉 메운 관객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면서 얼마나 멘트도 재미있게 잘 하는지 이렇게 산세 좋은 용궁사에서 인사드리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한다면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박수를 쳐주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박수를 드려야겠다고 이 추운 날씨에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드리고 용궁사의 목탁소리가 한 가지 소원은 이루어진다고 하면서 용궁사에서 한 가지 소원은 꼭 이루어 가시라고 언제나 관객들부터 생각하는 박서진 가수 성불하기를 빌겠어요. 이어서 박서진 가수는 정규 앨범의 타이틀곡 꽃이 핍니다. 관객들의 박수 소리와 함께 멋진 장구 퍼포먼스로 보여주었는데요. 박서진 가수가 참 많이도 알고 있어요. 연꽃이 왜 예쁜지, 연꽃은 진흙 속에서 자라면서 피어나기 때문에 그렇게 예쁘다고 하네요. 여러분들도 연꽃처럼 예쁜 꽃 피우면서 용궁사에서 부처님 만나 연꽃 향내 나는 그런 인생을 사시길 바란다면서 이어서 불러주는 노래는 이번에 새로 나온 노래 저희가 핑크빛 인생은 한 번 더 다시 찾아올 거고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2년 정도 멈춰 있었잖아요. 그 멈춰 있는 기간 동안 너무 많이 힘들었으니까 그 기간은 옛날에 즐거웠던 시기가 다시 한번 돌아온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노래라고 흥해라 들려드릴 테니 그 반야심경 마지막 장에 보면 박서진의 흥해라를 사랑하면 집안이 편안하고 화목하다라고 적혀 있다고 한바탕 웃으면서 흥해라를 정말 흥겹게 산사를 가득 메운 관객들과 하나 되어 더욱 신나게 들려주는 흥해라 역시 최고의 무대였습니다.
흥해라의 노래가 끝나자 앵콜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오고 박서진 가수는 앵콜 하신 분들은 2022년에도 건강하시고 앵콜 안 하신 분들도 건강하시고 부처님의 자비가 가득하길 바란다면서 아멘이라고 하려다 나무아미타불이라고 하면서 볼을 톡톡톡 치면서 목탁 소리까지 내는 박서진 가수 역시 센스쟁입니다. 이어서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로 마지막을 장식하는데요. 대지의 항구 18세 순이 청춘을 돌려다오를 열창하며 엉덩이 춤을 추면서 관객들과 한마음으로 멋진 공연이었는데요. 멀리 인천 용궁산까지 찾아가시어 박서진 가수와의 멋진 추억 만들어 오신 답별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박서진 가수 인천 용궁사 산사 음악회 소식 알려드렸는데요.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도성TV 김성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워지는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십시오.